동행 묵상 첫째 해 오월 이십구일 사무엘상 일 대 일 물결표 이 대 십일 삼십구 절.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A. 동행 묵상을 위한 다짐. 일. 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 나는 성경을 읽고 얻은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간증하겠습니다. 삼. 나는 오늘의 말씀을 집중해서 읽겠습니다. 어제 읽지 못한 말씀과 내일 읽을 말씀에 미련을 갖지 않겠습니다. B. 동행 묵상의 시작. 일. 찬양. 이. 기도. 하나님과의 동행을 간구하는 기도. 삼. 동행 묵상 첫째 해 오월 이십구일 사무엘상 일 대 일 물결표 이 대 십일 삼십구 절. 새한글 성경 사무엘상 일 장. 한나가 괴로워하다. 한 사람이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있었다. 그의 이름은 엘가나였다. 그는 여로함의 아들, 엘리후의 손자, 도후의 증손자, 숩의 고손자인 에브라임 사람이었다. 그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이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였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으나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 사십오. 이 사람 엘가나는 해마다 자기가 사는 도시에서 실로로 올라갔다. 전능하신 여호와께 엎드려 절하고 제물을 바치러 간 것이다. 거기에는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있었다. 사십육. 제물을 바치는 날이 되어 엘가나가 제물을 바치고 나면 그는 자기 아내 브닌나와 브닌나의 아들 딸들에게 한 몫씩 챙겨주곤 했다. 한나에게는 그가 남다른 몫을 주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아기집을 닫으셨지만 엘가나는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사십칠. 그런데 여호와께서 한나의 아기집을 닫으셨기 때문에 한나와 다투던 브닌나는 한나의 심기를 지나치게 건드려 몹시 아프게 했다. 이런 일이 해마다 되풀이되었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브닌나가 이렇게 한나의 심기를 건드렸다. 한나는 울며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말했다. 한나, 왜 울어요? 왜 먹지 않아요? 왜 마음이 언짢아요? 당신에게는 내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아요. 사십팔. 한나가 엘리의 대답을 듣고 돌아오다. 한나가 일어났다. 실로에서 먹고 마신 다음이었다. 엘리 제사장은 여호와의 성전 문기둥 곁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었다. 사십구. 한나는 마음이 쓰라렸다. 그래서 여호와께 기도하며 구슬프게 울었다. 그가 단단히 약속하며 말씀드렸다. 전능하신 여호와여, 주님의 종인 저의 괴로움을 꼭 보시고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의 종인 저를 잊지 마십시오. 주님의 종인 저에게 사내 아이를 하나 주십시오. 그 아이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털 깎는 칼을 그의 머리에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한나가 여호와 앞에서 오래도록 기도하는데 엘리가 그의 입을 지켜보고 있었다. 한나는 마음속으로 말하고 있어서 그 입술만 오물거릴 뿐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했다고 생각했다. 오십일. 엘리가 그에게 말했다. 언제까지 취해 있을 겁니까? 포도주를 끊으세요. 한나가 대답하여 말했다. 그렇지 않아요, 제사장님. 저는 절망에 빠져 있는 여자입니다. 포도주도 맥주도 마시지 않았어요. 저는 제 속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님의 종인 저를 몹쓸 여자로 여기지는 말아주십시오. 제가 불만과 울분이 커서 이렇게까지나 털어놓고 있었던 겁니다. 오십이. 엘리가 대답하여 말했다. 평안히 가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대가 간절히 요청한 것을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나가 대답했다. 제사장님의 종인 저를 굽어 살펴 주십시오. 그러고서 한나는 자기 길로 갔다. 먹을 것을 먹고 더는 얼굴에 그런 기색을 나타내지 않았다. 오십삼. 한나가 사무엘을 낳아 바치다. 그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서 예배하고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엘가나가 자신의 아내 한나와 잠자리했고 여호와께서 한나를 기억해 주셨다. 때가 되어 한나는 아이를 가졌고 아들을 낳았다. 한나는 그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어 불렀다. 여호와께 내가 그를 두고 요청했다 하고 말했기 때문이다. 오십사. 남편 엘가나와 그의 온 집안이 해마다 드리는 희생 제물과 단단히 약속하여 드리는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고 올라갔다. 그런데 한나는 올라가지 않았다. 그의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 아이가 젖을 떼게 되면 내가 아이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여호와 앞에 모습을 나타내고 거기에 영원히 머물 것입니다. 한나에게 그의 남편 엘가나가 말했다. 당신이 보기에 좋을 대로 하세요. 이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는 남아있어요. 여호와께서 참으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해요. 한나는 남아서 젖을 뗄 때까지 아들을 길렀다. 오십오. 한나는 아들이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갔다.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이십이 리터와 포도주 한 항아리를 가지고 갔다. 한나가 아이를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에 데리고 갔다. 그런데 아이는 아직 어렸다. 그들은 수소를 잡은 뒤에 아이를 엘리에게로 데려갔다. 오십육. 한나가 말했다. 주제넘은 말씀입니다만 제사장님, 제사장님의 목숨이 살아있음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바로 이곳 제사장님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했던 그 여자입니다. 이 아이를 위해 제가 기도했고 여호와께서 저의 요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제가 그분께 요청한 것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아이를 여호와께 바칩니다. 그가 사는 모든 날 동안에요. 이 아이는 여호와께 바쳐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예배했다. 오십칠. 이 장. 한나의 기도. 한나가 기도하며 말씀드렸다. 내 마음이 기쁨에 겹습니다. 여호와 덕분에. 내 뿔이 높이 들립니다. 여호와 덕분에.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해서 크게 열림은 내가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밖에는. 우리 하나님과 같은 바위는 없습니다. 오십팔.
여러분은 더 이상 거들먹거리면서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입에서 건방진 말이 나오지 않게 하세요. 여호와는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분은 행동의 무게를 다 달아보시니까요. 용사들의 활은 부러지지만 넘어진 사람들의 허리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배부른 사람들은 먹을 것을 위해 품을 팔 것이지만 굶주린 사람들은 굶주리기를 그칠 것입니다. 아이 없던 여자는 일곱을 낳을 것이지만 자식 많던 여자는 기력을 잃을 것입니다. 오십구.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스올, 죽은 사람들의 나라로 내려가게도 하시고 올라오게도 하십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만드시고 부유하게도 만드십니다. 낮추기도 하시고 또 높이기도 하십니다. 여호와는 먼지 구덩이에서 가진 것 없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재 구덩이에서 가난한 사람을 높이 들어 올려주시지요. 그들이 지체 높은 사람들과 같이 앉게 해주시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해주십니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께서 그것들 위에 세계를 세우셨으니까요. 육십. 여호와께 한결같은 사람들의 발은 여호와께서 지켜주시지만 악인들은 어둠 속에서 침묵하게 될 것입니다. 결코 힘으로는 사람이 우세해질 수 없으니까요. 여호와는 흩으실 것입니다. 여호와와 다투는 사람들을 하늘에서 그들에게 천둥이 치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땅끝까지 잘잘못을 가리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세우신 임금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의 뿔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육십일. 그러고 나서 엘가나는 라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 아이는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 엘리 제사장 앞에 있었다. 목차로 이동. 육십이. 동행 묵상 첫째 해 오월 이십구일 사무엘상 일 대 일 물결표 이 대 십일 삼십구 절. 메시지 성경 사무엘상 일 장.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 놓는 한나. 라마다임의 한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의 숲이라 하는 오래된 가문의 후손으로 이름은 엘가나였다. 그는 아버지 여호람, 할아버지 엘리후, 증조부 도후를 통해 에브라임 숲 가문의 혈통을 이어받았다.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는데 첫째는 한나였고 둘째는 브닌나였다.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으나 한나에게는 없었다. 육십삼. 이 사람은 해마다 자기가 사는 성읍에서 실로로 올라가 만군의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를 드렸다. 엘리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다. 육십사. 엘가나는 제사를 드릴 때마다 아내 브닌나와 그녀의 모든 자녀에게 제사 음식을 한 몫씩 나누어 주었는데 한나에게는 언제나 특별히 더 후한 몫을 주었다. 그것은 그가 한나를 지극히 사랑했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육십오. 그러나 한나의 경쟁 상대인 브닌나는 한나를 모질게 조롱하고 아픈 곳을 건드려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신 것을 계속 의식하게 했다. 그런 일이 해마다 되풀이되었다. 하나님의 성소에 갈 때마다 한나는 으레 모욕당할 줄을 알았다. 한나는 끝내 눈물을 흘리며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남편 엘가나가 말했다. 한나여, 왜 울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거요? 어찌하여 그토록 마음이 상한 거요? 내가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않소. 육십육. 한나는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린 뒤에 조용히 그곳을 빠져나와 성소에 들어갔다. 제사장 엘리가 하나님의 성전 입구에 늘 앉는 자리에 앉아서 직무를 보고 있었다. 육십칠. 슬픔에 잠긴 한나는 괴로운 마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울고 또 울었다. 한나가 서원하며 아뢰었다. 만군의 하나님, 저의 괴로움을 깊이 살피시는 하나님. 저를 외면치 마시고 저를 위해 일하셔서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 아이를 아끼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거룩한 순종의 삶을 살도록 그 아이를 구별해 드리겠습니다. 육십팔. 한나가 하나님 앞에서 계속 기도하는 동안 엘리는 그녀를 유심히 보고 있었다. 한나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었으므로 입술만 움직일 뿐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했다고 단정하고 그녀에게 다가가 말했다. 육십구. 술에 취했구먼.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셈이요. 정신 차리시오. 한나가 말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장님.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제 처지가 너무 슬퍼서 그렇습니다. 술이라곤 한 방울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저를 나쁜 여자로 여기지 마십시오. 너무나 불행하고 고통스러워 이제껏 이러고 있었습니다. 칠십. 엘리가 대답했다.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대가 구한 것을 들어주실 것이오. 저를 좋게 여기셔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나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가서 환한 얼굴로 음식을 먹었다. 칠십일. 엘가나 일행은 동트기 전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엘가나가 아내 한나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하나님께서 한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 위해 필요한 일들을 시작하셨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다. 그 해가 지나기 전에 한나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한나는 내가 하나님께 이 아들을 구했다 는 뜻으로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했다. 칠십이. 이듬해 엘가나가 하나님을 예배하여 제사를 드리고 자신의 서원을 지키려고 가족을 데리고 실로로 갈 때 한나는 함께 가지 않았다. 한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아이가 젖을 떼고 나면 내가 직접 아이를 데리고 가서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아이가 그곳에 평생 머물게 하겠습니다. 엘가나가 아내에게 말했다. 당신 생각대로 하시오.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 집에 있으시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그분께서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바라오. 한나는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 집에 있으면서 아이를 길렀다. 칠십삼. 그 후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실로로 가면서 제사 음식 재료로 가장 좋은 소 한 마리와 밀가루와 포도주를 풍성하게 마련하여 가져갔다.
그러나 홀로 떼어 놓기에는 아이가 너무 어렸다. 그들은 먼저 소를 잡은 다음 아이를 엘리에게 데려갔다. 칠십사. 한나가 말했다. 제사장님, 제가 제사장님 앞바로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 여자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이 아이를 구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간구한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 아이는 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했다. 칠십오. 이 장. 한나가 기도했다. 나, 하나님 소식에 가슴이 터질 듯합니다. 하늘을 나는 듯합니다. 나의 원수들, 이제 내게 웃음거리일 뿐. 나는 나의 구원을 노래하며 춤추렵니다. 무엇이, 그 누가 하나님처럼 거룩할까? 우리 하나님처럼 높고 굳센 산이 있을까? 칠십육. 감히 뻐기지 마라. 잘났다고 떠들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사정을 다 아시며 그분께서 사태를 다 간파하고 계시니. 강자들의 무기는 다 바수어지나 약자들에게는 새 힘이 부어진다. 잘 먹고 잘 살던 자들은 길거리에 나앉아 찬밥을 구걸하나 배고팠던 이들은 상다리가 휘어져라 푸짐한 밥상을 받는다. 아이 못 낳던 여인의 집이 아이들로 바글바글하고 자식 많던 여인 곁에는 지금 아무도 없다. 칠십칠. 하나님께서 죽음을 내리시며 또 생명을 내리신다. 무덤까지 끌어내리시며 또 다시 일으키신다. 하나님께서 가난을 주시며 또 부를 주신다. 그분께서 낮추시며 또 높이신다. 그분께서 궁핍한 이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 지친 인생들에게 새 희망을 주시고 인생의 품위와 존엄을 회복시켜 주시며 그들을 빛나는 자리에 앉히신다. 땅의 기초를 놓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칠십팔. 그분께서 반석 같은 토대 위에 당신의 일을 펼치셨다. 당신께 충실한 벗들은 그 걸음걸음을 지켜주시지만 악인들은 캄캄한 곳을 걷다가 넘어지게 놔두신다. 인생살이가 기력에 달린 것이 아니니 하나님의 원수들은 벼락을 맞고 결단나리라. 그을린 파편들이 산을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온 땅의 만사를 바로 잡아주시리라. 당신의 왕에게 힘을 주시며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세상의 꼭대기에 우뚝 세우시리라. 칠십구. 엘가나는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아이는 라마 제사장 엘리의 곁에서 하나님을 섬겼다. 목차로 이동. 팔십. 동행 묵상 첫째 해 오월 이십구일 사무엘상 일 대 일 물결표 이 대 십일 삼십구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팔십일.